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사기 어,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을 입다의 잘못된 서원과 가족의 비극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은 유엔, 곧 국제연합에서 정한 세계 여성 폭력 추방의 날입니다. 어, 본문에서 아버지인 입다의 잘못된 서원으로 그의 딸이 어처구니 없이 희생되는 끔찍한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따라서 페미니스트, 곧 여성주의자들이 가장 증오하는 성경 어, 인물 중 그 한 명으로 어, 입다가 꼽힙니다. 본문 앞부분에서 입다는 큰 용사였고 뛰어난 협상가와 어, 외교가로서 훌륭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였지만 오늘 본문과 어, 또 십이 장에서는 그의 어두운 면모가 지적됩니다. 어, 즉 본문에서 그는 어, 가족, 가족의 비극을 어, 초래했으며 십이 장에서는 에브라임 지파와의 그 전쟁으로 수많은 종족을 죽이는 잘못을 어, 범합니다. 하지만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런 오점에도 불구하고 입다는 믿음의 선조 중 한 명으로 거론되는 영광을 얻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어, 입다뿐만 아니고 여기 나오는 그, 어, 많은 인물들, 즉 기드온과 삼손, 다윗, 어, 다윗도 마찬가지로 큰, 어, 잘못을 저지른 경우가, 어, 있었다고 성경이 증거하는데요. 어, 이것은 비록 영웅적 공적을 세운 자라 할지라도 이면에 오점이 있음을 밝-, 밝히고 후대의 신앙인들은 그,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그런 과오를 반복하지 않고 보다 온전한 신앙인이 되도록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차례로 따라가며, 어, 입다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살펴보고, 예, 어, 오늘의, 어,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은 그렇게 하, 그 하지 않도록 그를 반면교사, 어, 삼, 삼, 어, 삼도록 교훈을 어, 얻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어, 먼저 이십구 절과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입다가 암몬 군대의 대승을 거두고 그들을 국경 밖으로 몰아내는, 몰아내는 큰 공적을, 어, 세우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어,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어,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하였더라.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 그리고 기드온, 삼손에 대해서와 마찬가지로 입다에게 어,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 여호와의 영을 덧입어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어, 거둡니다. 그런데 진짜 어, 승리의 주, 주역은 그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어, 삼십이 절이 밝혀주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라는 대목에서 하나님이 어, 진짜 어, 승리의 주역임을 성경이 강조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지명들인 아로엘과 민닛, 아벨, 그라밈 등의 위치는 어, 아마도 이스라엘 동쪽 지파들의 땅 중 암몬 경, 어, 암몬과 경계선상에 있는 곳들로서 암몬이 점령하고 요새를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위협했던 성읍으로 보입니다. 이 승리로 더 이상 암몬의 압박을 받지 않고 평화를 이스라엘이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광스러운 승리의 전쟁에 어, 나아가기에 앞서 입다가 아마도 모든 부하와 군사들을 집, 어, 집합시켜 놓고 호기롭게 하나님께 잘못된 서원을 하는 모습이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본문보다 더 후대의 사건이지만 열왕기하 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면 모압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일 때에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바침으로, 어, 자, 자신의 아들, 제물, 아들을 제물로 바침으로 승리를 어, 이끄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모압 왕은 전세가 어, 불리해지자 자신이 가장 아끼는 아들이었을 세자를 자신의 신께 번제물로 바치는 행동을 했고, 이에 그의 부하들이 다시 의기중천하여 싸워서 이스라엘 군대를 물러나게 했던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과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 절은 이렇게 자녀를 번제물로 바치는 일을 몰렉 우상 숭배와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열왕기상 십일 장 칠 절은 암몬의 대표적 신 중 하나가 몰, 어, 어, 그 몰렉 혹은 몰, 어, 혹은 몰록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입다가 어, 적국인 암몬과 모압의 어, 몰렉 우상 숭배에서 그 행해지던 인신제물 행위를 어, 경쟁적으로 따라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아들까지 바치면서까지 희-, 어, 희생하며 신의 도움을 입어 전쟁에 승리하려고 해, 어, 하는데 그에 뒤질세라 어, 나도 가솔 중에 한 명을 바쳐 승리를 가져오고 부하들의 사기를 북돋우어야 하겠다라고 입다는 생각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레위기 십팔 장 삼 절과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 장 이 절부터 오 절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들어갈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를 따라하지 마, 어, 말아야 하는데 그런 일 중 하나로 인신제물을 바치는 몰렉 숭배가 있으며, 어, 그런 행위를 하는 자는 살인의 처벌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입다는 하나님의, 어, 말씀을 잊고, 어, 가나안 땅의 잘못된 행습에 현혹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두 번째 단락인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을 보면 입다가 승리한 후 집에 돌아왔을 때 자신의 무남 동료 딸이 가장 앞서 마중을 나와 희생을 당하게 됩니다. 먼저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그의 딸은 아버지의 승리를 기뻐하며 소고를 잡고 춤추는 가운데 그를, 어, 영접합니다. 이에 입다는 참담한 심정으로 자신의 옷을 찢고 괴로워합니다. 왜 하필이면 가장 사랑하는 무남능녀 내 딸이란 말인가? 종이나 노예 중 한 명, 혹 그것은 아니더라도 집에 방문한 친척 중 한 명이 맨 먼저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어, 딸이 맨 먼저 나왔고 그는 하나님께 드렸던 서원을 딸에게, 어, 말했으며 딸은 제가 희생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 그 서원대로 하시라고, 어, 말하며 아버지를 안심시킵니다. 아마도 부하들에게 이미 내뱉은, 어, 매우 신앙적으로 보이는 그런 서, 어, 서원을 물리는 것이 체면을 구기는 일이었기 때문에 입다는 그렇게 했을 것이고, 딸 역시 당시 매우 가부장, 가부장제적인 그, 어, 문화 속에서 아버지의 전적인 처분에 따르는 일이 효녀의 본분인 것으로 세뇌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어, 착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구절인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에는 입다의 딸이 어, 입다에게 두 달만 말미를 주시기를 요청하고 두 달 동안 친구들과 산에 가서 시집도 못, 어, 못 가보고 죽는 일에 대해 애곡했는데, 이것이 이후 이스라엘의 딸들이 매년 사 일씩 입다의 딸을 위해 애곡하는 관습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마도 자신들의 그 여성으로서의 불안하고 억눌린 처지를 입다의 딸의 비극적 죽음에 투영하여 기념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세계 도처에서 여성들이 억압받는 경우가 많고요. 민주화되었다는 국가에서도 여전히 여성들이 차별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지 여성들만이 아니라 남성들도 다 같이 여성의 아픔에 공감하고 여성의 인권 신장을 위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 남성들이 이 일에 앞장서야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입다의 광신적 서원이 그 가정에 얼마나 큰 비극을 가져다 주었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오늘날에도 어떤 광신적 집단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서원이라는 어, 이름으로 너무 과도한 헌금을 그 한다거나 가정을 돌보는 일보다 그 집단에 충성하고 그 집단의 교주와 구성원들에게 인정받는 데 몰두함으로 정상적인 가정생활과 사회생활을 못하게 되는 어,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 드린 것, 곧 고르반이라 서원하여 부모님을 봉양하는 데는 쓸 돈이 없게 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외식적 어, 행동을 예수님께서 비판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는 서원, 곧 창세기 이십팔 장의 야곱의 서원, 사무엘상 십일 장의 한나의 서원 등과 같은 사례는 건전한 것이며 칭찬받아 마땅한 어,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잠언 이십 장 이십오 절의 경고대로 함부로 서원한, 서원하는 일은 우리에게 덫이 되고 우리 가정과 어, 사회에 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입다의 서원이 성경 어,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잘못된 것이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어, 우리의 서원도 내 욕심과 주변의 잘못된 그런 문화와 분위기에 휩쓸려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서원은 돌이켜 지키지 않아야 합니다. 입다와 같이 어떤 인간적 체면, 체면치레로 고집을 부리다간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입다와 같이 과도하고 잘못된 광신적 신앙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어, 지키소서. 아무리 어렵고 급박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두고 순수하고 균형 잡힌 신앙을 유지하게 하소서.
체면치레와 집단적 경쟁심과 공명심에 휩싸여 잘못된 서원을 하지 않는 자 되게 하소서. 혹 그리했더라도 바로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게 하소서. 입다의 어, 과오로 인해 그의 딸이 희생당하게 되었으며 이스라엘의 딸들이 애곡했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도 특별히 여성들의 아픔을 돌아보며 공감하고 잘못된 가부장적 어, 문화를 개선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